자, 여러분 사십 페이지를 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요 굉장히 또 중요한 공식이 나왔다. 뭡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선생님이 이 직선을 구했어요. 여기 점이 있죠? 여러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봐야 될까? 선생님이 얘를 이렇게 딱 그었어요. 얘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봐야 됩니까? 아닙니다. 야, 이게 된다면 뭐 이것도 되겠지. 근데 어때요? 여러분, 이러면 너무 많아요. 하나를 정해야 돼요. 뭘로 할까요? 네, 최단 거리인 여기 수직인 직선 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얘는 가짜야. 얘는 직선 사이의 거리가 아니라는 거죠. 그쵸? 자, 얘를 한데 선생님이 얘를요 small d라고 하겠습니다. 이걸 길이는 small d야. 왜 small d라 했을까? 영문자 distance. 알고 있죠, 여러분? 거리의 distance의 약자가 되겠죠? 자, 여러분, 이 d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잘 봐. 점이 들어가고 직선이 들어간 거리는요. 봐봐. 일단은 분모는 루트가 나오고요. 분자는 절대값이 나옵니다. 여러분 어때요? 만만한 게 아무것도 없죠? 다 어려운 거야. 자, 여러분 두 번째 뭐냐면요. 여러분 직선의 방정식인데 얘는 모양이 어때요? 일반형이야, 표준형이야? 일반. 반드시 일반형이어야 된다. 만약에 표준형 어떻게 고쳐? 일반형으로 고친 다음에. 여러분 아시겠죠? 자, 어떻게 하냐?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있는 x 앞에 있는 계수 얼마입니까? a죠. a를요 넣는데 반드시 제곱을 넣는 겁니다. 또 하나 y 앞에 있는 계수는 누굽니까? Y 앞에 계수 뭐야? b죠. b를 넣는데 b의 제곱을 넣는 거야. 그 다음에 둘이 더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뭐 하냐? 여러분 얘 봐봐. X, 봐봐. P라는 점의 좌표가 뭐예요? 엑스 원, 와이 원이야. 여러분 이 x하고 엑스 원 닮았지? 그럼 뭡니까? x 대신에 엑스 원 대입시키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a 곱하기 엑스 원. 그쵸? 또 뭐해? b, y 다시 넣고요. y 일 넣고요. 더하기 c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양이 굉장히 어렵고요. 이것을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자, 그런데 과연 여러분 이게 어떻게 나왔을까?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유도하는 공식이 있는데 유도하는 공식은요 시험에 절대로 안 나와요. 할 필요 있어 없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군인이 총을 쏘는데 총을 만들고 알아야 돼 몰라야 돼? 필요 없어요. 뭐만 하면 돼? 총만 잘 쏘면 되는 거야. 똑같아. 자, 공식 나오는 거 꼭 알아야 돼? 아니야. 공식만 잘 쓸 줄 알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이 공식 한번 응용해보죠. 여러분 보세요. 이 원점이라는 점이 있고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원점이라는 것은요 워낙 유명한 점이죠. 몇 콤마 몇입니까? 영 콤마 영이에요. 자, 여러분 공식 기억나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한다. 자, D는 얼마나 나옵니까? 분모 얼마야? 루트. 분자는 뭐? 절대값. 그쵸? 자, X 앞에는 숫자 얼마? 삼이죠? 삼의 제곱은?
구. Y 앞에 사의 제곱은 십육. 자, 그 다음에 x에다 뭐 넣는다고? 영. y에 영. 그 영, 영 나오죠. 그리고 뭡니까? 여기만, 어, 이거 안 쓴다. 여기만 마이너스 십만 쓰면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끝났어, 이제. 자, 뭐 하면 됩니까, 여러분? 이거 얼마야? 루트 이십오죠? 오. 이거 얼마입니까? 십. 얼마입니까? 거리는 이가 나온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형이 이해하냐? 좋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보죠. 어, 여러분, 이게 뭡니까? 직선이죠? 무슨 형? 표준형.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오. 절편은 오. 좋지. 한데 이 공식에선 돼, 안 돼? 안 된다는 겁니다. 뭘로 고쳐? 일반형. 양변에 뭘 곱해?
오, 아,
사. 그죠? 얼마나 납니까? 사와이는 마 삼 엑스 플러스 십오가 되겠죠? 전부 다 싹 넘겨. 오케이? 얼마나 나옵니까? 사와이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영. 앞으로 얘를 안 보고 얘로 본다는 겁니다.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죠. 자, 공식 뭡니까? D는 분모가 얼마라고? 루트. 분자는 얼마? 그쵸, 이거죠. 자, 얘 들어가면 뭡니까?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루트 이십오. X에 뭐 넣어? 여러분, X에 일 넣어요. 잘 봐야 돼. Y에 일 넣으면 절대 안 된다. X에 일 넣은 거 뭐 나옵니까? 삼. Y 마이너스 얼마니까? 마팔이죠. 또 뭐야? 마 십오. 여기까지 쓰는 거야. 자, 루트 십오 얼마입니까? 오. 자, 여러분 잘 봐요. 이 하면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이십. 절대값이니까 이십이니까 답은 길이가 사 나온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네. 여러분, 이것은 절대로 눈으로 풀면 안 돼. 뭐 해봐야 돼? 직접 풀어봐야 돼. 자, 자, 사십일 페이지에 여러분 좀 더 어려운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본 문제 이십일 번을 보니까요. X축 위에 있는 점 P와 이 직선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같다 했죠. 그죠, 여러분? 대충 그림은 그림 이겁니다, 여러분. X축 위에 있는 점 P는 대충 이런 거겠죠.
네.
그쵸? 봐봐. 얘가 직선이 있고 얘가 직선이 있다면은 얘 거리하고 얘 거리가 어때요, 여러분? 좀 잘못 그렸죠? 같다는 거야. 대충 이런 모양이야. 그럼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 X축 위에 있는 점은요, 특징이 있습니다. Y값이 모두 얼마야? 영이라는 겁니다. 그럼 뭐야? P를, 봐봐. 선생님, 얘를 P를 A, B로 잡으면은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B를 뭐로 고치면 돼? B는 무조건 영이라는 겁니다. 또, 또 시작. <laughs> 그죠, 여러분? P는 A, A, 영이라는 거죠.
<laughs> 컨트롤 하려는데 안 됐어요.
너 일부러 컨트롤하는 거지. 그지?
저 일부러 컨트롤.
자, 여러분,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랑 같다는 거죠. 무슨 말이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얘가 서로 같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D 어떻게 구합니까? 여러분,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 구할 수 있지? 어떻게 하면 돼? 자, 루트분의 절대값. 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니까. 자, 이거의 제곱은 사. 이거의 제곱은 일. 자, 이에다 x에다 a 넣으니까 이 에이. 영 넣고 더하기 일은 같다라는 거죠. 뭐랑 같아? 또 이거의 거리 루트 이거 제곱 얼마? 일. 이거 제곱 얼마? 사. 이거 얼마? A 영 넣어봐. 얼마 나옵니까? 절대값 x에 a 넣으니까 a 나오고요. 영 넣으니까 영이고요. 마이너스 이. 답은 이거죠. 이걸 풀면 되는 거야. 자, 분모, 분모 똑같네? 없애버려. 그치?
뭐야?
네, 양변에 루트 곱하니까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 뭐야?
자, 그럼 보세요. 이거 좀 중요하다.
네, 네.
선생님이요, 절대값 a는 절대값 b라고 보자. 절대값이 두 개 있지. 이러면 얘는요, 이렇게 풀 수 있다. A는 뿔마 b로 풀면 됩니다. 다 몇 개야? 두 개야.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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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기억납니까, 여러분? 네. 그쵸? 간단히 외워버려, 그냥. 알겠죠? 쉽게 생각하면 돼. 여러분, 절대값 a가 절대값 삼이래. A는 뭐야? 절대값 풀면은 뿔마 삼이야. 당연한 거 아니야? 넣어봐. 나와, 안 나와? 나오잖아. 자, 여러분, 얘는 뭐야? 얘는 사실 이 모양 똑같은데 모양이 일부러 조금 어렵게 꼬아진 겁니다. 절대값 두 개지. 뭐야? 절대값 지우고 뭐 할 수 있다고? 앞에다가 뿔마 붙이면 끝난다는 겁니다. 오케이?
한쪽만요?
어, 한쪽만. 그러면 그랬지. 아, 선생님, 여기에 뿔마 안 돼요? 안 들리고 있어. 되지? 다 됩니다.
그럼 어떻게 계산해요?
상관없어요. 결과는 다 똑같이 나온다. 다 몇 개 나온다? 두 개 나온다. 자, 먼저 플러스일 때 얼마 나옵니까? 이 에이 플러스 일 얼마 나와요? A 마이너스 이. 넘겨봐. A 얼마 나옵니까? 마삼. 맞습니까? 두 번째, 마이너스일 때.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은 A 마이너스 이. 자, 넘기니까 삼 에이. 넘기니까 플러스 일. A 얼마? 삼분의 일. 마삼과 삼분의 일 답 두 개 나오죠? 네. 네, 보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그렇다면 비슷한 문제 풀어본다. 유제 이십일 번 제일 위에 있는 거 볼게요. 여러분, 이 점과 얘 사이 거리가 육이랬죠. 그치? 자, 한글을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네.
그쵸? 자, 끊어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은 D. 자, 형일이 분모 얼마 나와? 분모는 루트.
뭐야? 그,
분자는 절대값. 자, 분모 이거 제곱이죠. 얼마? A제곱 더하기 십육. 자, x에다가 사 넣죠?
아,
사 에이. y에다가 오 넣죠. 이십에서 이 빼니까 십팔은 이게 거리인데 거리가 얼마다?
십팔. 마이너스 이. 십팔. 네, 십팔.
육이라는 거야. 끝났죠.
육.
자, 여러분 이거 봐봐. 여기까지는 쉬웠어. 이제 좀 어려워집니다. 왜냐? 루트가 있고 이거 풀지도 않지. a제곱이니까. 절대값도 있지. 얘는 뭐합니까? 양변을 제곱시킨다는 겁니다. 제곱하면요, 두 가지 효과가 있다. 첫 번째, 루트 사라져요. 두 번째, 절대값도 사라집니다. 알겠습니까? 자, 양변 제곱하니까 어떻게 나와요? a제곱 플러스 십육. 얘 제곱하면 얼마나 나옵니까? 사 에이 더하기 십팔의 제곱은 육의 제곱 얼마입니까?
저거 역같은
삼십육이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쉬운 건 아니에요. 자, 여러분 양변을 뭘 곱해요? a제곱 플러스 십육을 곱한다는 겁니다. 그럼 분모 사라지죠? 얘 전개해야 돼요. 어쩔 수 없죠. 자, 여러분 전개할 때도 좀 영리하게 하자. 사 에이 더하기 십팔이라는 것은 예, 이를 밖으로 빼고 이 에이 더하기 구랑 같죠. 그리고 얘는 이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해 갑니까?
아, 맞아요.
자, 이의 제곱은 사죠. 나누니까 뭐가 되면 구가 되는 거죠.
음,
맞습니까? 자, 풀자 얼마 나옵니까? 사 에이 제곱. 구, 이, 십팔. 또 이거 곱하니까 삼십육. a 더하기 팔십일은 얼마 나옵니까? 구 에이 제곱. 이거 얼마 나와요? 육, 구, 오십사에 구 하니까 얼마야?
네.
백사십사.
육.
흠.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쵸? 다시 한번 보죠. 십육 곱하기 구, 육, 구, 오십사, 백사십사.
아니 안 와요.
그쵸? 자, 넘기면 여러분 이제 넘겨보죠. 얼마 나옵니까? 오 에이 제곱. 넘기니까 마 삼십육 에이. 자, 여러분 넘기니까 팔십일 빼죠. 얼마 나와? 삼. 맞습니까? 당연히 인수가 되겠지.
네.
한번 해볼까? 오하고 일이고요. 자, 칠, 구, 이십삼이지. 칠하고 구 해볼까? 얼마 나옵니까? 오, 사십오.
안 돼요.
사십오에서 안 되네, 이거.
저거 삼하고 십이 아니에요.
삼하고 이십일?
네.
삼하고 이십일. 십오. 오, 되네요.
오,
네, 되죠. 그럼 뭡니까, 여러분? 얘가 영이거나 일 곱하기 a, 얘가 영이거나. 뭐야, a는 삼이거나 a는 아마 오분의 이십일이 나온다.
이거는 인수분해 다 알 수 있지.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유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반드시 답을 여러분 손으로 풀어야 돼. 그 전에는 뭐야? 나는 풀지 모르는 거야 생각해야 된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봐봐, 답 보면 안다는 것은 누구나 다 해. 그죠? 답 보고 안심하면 안 된다는 거야. 알겠어? 자, 여러분 이 공식은요, 보기보다는 어려워요. 선생님이 막 푸는 것은 난 진짜 많이 풀어봤단 말이야. 너희들 안 풀어봤잖아. 절대로 눈으로 본 것은 여러분 풀 수 있는 게 아니야. 자, 여러분 x축 위에는 점 P라 했습니다. 자, P를 구하라 했으니까 P는 A, B 하면 되겠죠. 형이라.
네.
x축 위에는 점 뭘로 바꿔?
그 그거. 아 시끄럽어.
얼마?
네?
얼마?
S S축이요? 그거잖아. 아 조용히 하라고. A 콤마요. A 콤마 영.
영 콤마. A 콤마 맞잖아.
X축 위에 있다는 것은요, Y값이, Y값이 얼마예요? 영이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Y값이 영이야. 자, 여러분, 그려볼까요? 얘 점과 얘 직선 사이 거리 구하라 했지. 형이라 공식 불러봐.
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불러.
Z분의 A, 아니 Z분의 Z가.
자, 분모 뭐 들어가?
분모예요? 십육 플러스 구.
그렇죠. 자, 분자에 뭐 들어가?
사.
사.
A. 영이고요. 플러스 이.
그렇죠. 얘가 얼마라고요?
이.
얘가 얼마입니까? 얘 얼마야? 루트 이십오는 오죠. 양변 오 곱하니까 십.
십.
자, 절대값 없으니까 뭐가 됩니까?
플러스
뿔마. 이 넘긴 거 어떻게 돼?
팔.
마이너스 이. 나누기 얼마? 사라는 겁니다. 답은 두 개 나오죠?
왜 사로 아.
사 에이니까요. A를 구하는 거잖아요. 자, 플러스 일 때 뭐야? 십에서 이 빼니까 팔이죠. 사 나누니까 이. 마이너스 때 마이너스 십이죠. 사 나누니까 마삼. 답은 이 영하고 마삼 영. 두 개 나오죠. 여러분, 그 절대로 그냥 보고 넘어가면 안 된다. 반드시 손으로 다 확인하세요. 알겠죠? 수고했습니다.